자, 오늘의 신발.
오늘의 신발 푸마
자, 푸마가 또 왔습니다. 아, 지난번에 트리노믹 sock 이후로 왔는데 오늘은 뭘까요?
트리노믹스
바로 이름부터 보죠. B O G 삭코어 KR.
사코어 KR. 이 비오지가 이제 푸마, 이제 나이키로 치면은 이제 뭐라 해야 되지? 에어맥스 정도는 아닌데 굉장히 이제 자주 나오고 인기 있는 신발 이름이에요. Blaze of Glory라고.
블레이저블 지난번에 얘기했던 그거네요.
예, 그 제가 말씀드린 게 outsole이 똑같다 그랬잖아요.
아웃솔 그거. 어,
이 신발도 그거겠죠. 트리노믹 outsole일 거예요 아마.
아우, 아, 그 outsole 제가 그 촬영하고 신어봤는데 엄청 편하더라고요.
제가 얘기했잖아요.
예, 엄청 편하고 또 싹, 싹인데, 예, 또 양말이겠죠?
미친 편안함. 또 양말?
그럼 바로 까보죠 뭐.
빠밤. 거민 신발 보고 그렇게 부르더라고요. 오레오라고.
아,
옛날에 이제 조단의 거민 컬러들을 오레오라 그랬는데 요새 다 뭐 오레오라 그래요. <laughs>
어, 그 님이 말, 처음 말하는 줄 알았더니.
아, 원래 있는 사람들이 부르는 애칭이라니까.
어, 맞아. 이거 또 있어요, 이거. 이거 그거 아니에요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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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퓨마 used 뭐 하이 퀄리티 이거 뭐 그냥 이염되는 이제 높은 수준의 이제 좋은 가죽을 사용했으니까 real leather, real leather.
가죽? 그러니까 이것도 레알 레자. 어, 레알 레자. 근데 뭐 딱 보면은 전체는 아니고 뭐 요, 요 부분, 요 부분 있는 거 아니에요?
음. 요 코 부분에 이제 우리 아저씨들 세무 스웨이드 색 변화는 이 좋은 가죽 사용돼 있고요.
예. 그러니까 색이 변해요, 이렇게. 음.
보시면 아, 저 예전에 보셨던 트리노믹 대놓고 원래 이제 보통 이렇게 써 있는데 스탬피디 그 제품은 안 써 있더라고요.
그냥 써있네, 대놓고. 음. 어,
제 거에도 써 있었는데 이 outsole 보시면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편해요.
그러네.
진짜 나는 제일 편해 세상에서.
어.
<laughs> 원래 이제 Blaze of Glory라는 제품은 요 하얀 라인 보이시죠? 여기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.
음.
그리고 여기도 일반 신발처럼 이런 구멍 형태가 아니고 우리 일반 신은 이제 도톰한 스폰지 들어있는 패드 형태 있잖아요.
네.
가운데 끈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 앞에도 이제 가죽이 이렇게 절개선이 있는 건데 보니까 싹이라고 써 있는 걸 보니까 이렇게 양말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고 앞코도 봉제선 없이 양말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.
음.
여기 플라스틱 부분도 이제 신기 편하게 가죽으로 변형되어 있고요.
그리고 플라스틱도 일부러 이렇게 하고. 아, 이, 이게 싸게 플라스틱 들어갔으면은 저거 그 약간 나이키 쪽, 나이키 뭐였지?
오히려 프레스토 느낌 났을 수도 있고 또 싹, 싹이라고 하는 신발들의 공통점은 이제 좀 편안함을 추구하는 건데 플라스틱 있으면 조금 걸치적거릴 수 있죠.
어, 프레스토 느낌이 난, 날 수 있네. 음. 어, 근데 이거 좀 뭐지?
딱딱하고.
제가 아는 푸마 신발과 좀 달라요. 좀 이렇게 통통하네, 좀 신발이.
어느 부분. 이게 제가 그래서 지금 불현듯 생각이 든 게 아까 박스에 케이알이라고 써 있었잖아요.
그러니까 원래 되게 얇, 푸마 신발은 제가 아는 건 다 얄쌍한 거였는데. 아, 설마 그거 때문에?
근데 예전에 나이키에서는 이제 줌브레이브라는 농구화가 동양인한테 인기가 너무 많, 너무 많으니까 디자인할 때부터 이제 약간 볼, 발볼을 통통하게 디자인한 그런 게 있었거든요.
음, 네.
근데 굳이 박스에 케이알이라고 써있는 게 외국인보다 동양인들 발볼이 조금 통통하다 그러더라고요. 길이, 뭐, 길이 대비해서 뭐 그런 게 묻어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
B.O.G 삭을 B.O.G 삭이라고 읽어야 되고 bogsock, bogsock 그렇게는 공식 명칭을 쓰진 않는데 Blaze of Glory sock 맞죠?
예, 맞아요.
네.
제가 장담하는데 제가 손가락, 손가락 한 두 개 정도 걸 수 있습니다.
네. 왜 두 개만 걸어요?
연필 잡고 공부는 해야 되니까, 사람이 써야 되니까, 담배도 펴야 되고요.
아, 그치, 요거는, 요거, 요, 그렇지, 요거는 써야지.
담배를 펴야 되니까.
그,
아니, 저희가 뭐 아무리 뭐 아재 아재 하더라도 저걸 어떻게 bog라고 읽을 생각을 뭘로 생각하는 거예요 도대체? <laughs> Blaze of Glory B.O.G 삭입니다.
음,
그리고 지금 이게 지금 의도된 반지 보관상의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빈티지한 색이에요.
음, 맞아요.
완전 흰색이 아니고 밑에도 약간,
이 안에 밑에도 그렇고. 근데 이게 변질된 것 같진 않아요.
제 장담컨대 이 신발은 편할 겁니다.
어, 편할 것 같아.
<laughs>
맞아, 편할 것 같아. 내가 알던 푸마가 아니구나. 어, 이런 게 있구나.
아니라 그 신발을 저도 이제 나이 들어 생각한 게 이제 옛날엔 나이키여야 샀잖아요 신발을.
음,
이제 이거저거 신어봐야 돼.
그렇죠, 맞아. 이건 저거 신어봐야 돼요.
먹어봐야 좋은 줄 안다고 신어봐야 돼.
맞아, 맞아. 푸마의 B.O.G 삭, 어, B.O.G 삭코어였습니다.
B.O.G 삭코어.
페이스북, 인스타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
좋아요.
니가 해봐 이제.
부, 부, 뽁.